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한테 교내 장학금 추가로 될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요즘 코로나19가 좀 심각하다 보니까 코로나19 긴급 경제사정 곤란 대학생 장학금 신청 안내를 하겠습니다. 내용은 2020학년도 1학기 재학생 중에 2020년 1월, 올해 1월이죠. 올해 1월 이후 학부모 또는 본인, 배우자 포함 실직 또는 폐업한 가정의 재학생입니다. 신청 대상은 지원 금액은 등록금 범위 내에서 등록금의 10% 감면이 됩니다. 신청 기간은 이번 주인데요. 2020년 6월 15일 월요일부터 6월 26일 금요일 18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청 기간 안에 혹시나 신청 대상이 되는 인원들은 이번 주 안에 꼭 신청하기 바랍니다. 제출 서류는 장학금 신청서 한 부와 가족관계 증명서 학생 명의의 한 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피해사실 증명서 한 부가 필요한데요. 내용은 퇴직증명서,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고용보험 피보험 자격 신고사실 통지서, 폐업사실 증명서 등 이 중에 한 부를 내시면 됩니다. 제출은 방문 제출과 이메일 제출이 있는데요. 여러분 편하신 걸로 하고요. 방문 제출은 학생복지취업처 공학관 101호에 있습니다. 거기서 여러분 제출 서류를 직접 방문해서 제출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편하게 이메일 제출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는 이메일 주소 있죠? 이메일 주소로 해서 여러분들 이메일을 제출하면 됩니다. 혹시나 문의사항은 학생 복지취업처 053-940-5177로 전화하면 되고요. 제가 여러분 혹시나 장학금 신청서 한 부가 양식이 따로 있는데요. 필요한 학생들이 있을지 몰라서 계열 홈페이지에 여러분들 장학금 신청서 한 부를 양식을 올려놓겠습니다. 혹시나 해당되는 학생들은 교내 장학금 한번 신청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